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1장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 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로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더라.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리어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더라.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오늘부터 사도행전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선지서를 묵상하던 중에 마태복음부터 요한복음까지 복음서는 이미 묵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사도행전을 시작합니다. 사도행전은 사도들의 행적, 사도들이 어떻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곳곳에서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했는가 하는 그런 내용을 누가가 기록한 책입니다. 사도행전이라고 일컫기도 하고 또 성령의 강림 역사, 오순절 성령의 강림 역사도 나타나고 또 모든 과정 과정 속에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그런 행적이라 해서 성령행전이라 하는 그런 별칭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이 누가는 누가복음을 기록했던 사람입니다. 바울과 선교팀을 이루어서 곳곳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지요.
누가복음을 읽어보면 그 수신인을 데오빌로 각하라고 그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도 보면 데오빌로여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누가는 1차적으로 이 사도행전을 기록해서 데오빌로에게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데오빌로가 누구인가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다, 그렇게 여겨집니다. 자, 1절 말씀, 2절 말씀, 1절과 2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아멘. 누가는 의사였습니다. 의사 출신이었어요. 그래서 누가복음을 읽어보면 특별히 질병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기록을 하고 있고, 또 의사가 일반적으로 아주 세밀한 부분을 다루기 때문에 세밀한 그런 내용들을 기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쓴 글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누가복음을 일컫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서는 데오빌로 각하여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그저 데오빌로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까지의 짤막한 내용, 그리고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승천하시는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 자신이 밝히는 대로 이 글에서는 또 많은 사람들이 복음에 대해서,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 또 교회가 어떻게 확산되어 가는가 이런 부분들을 말하기도 하고 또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다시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곳곳을 다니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그런 역사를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 특별히 사도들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여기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4절 5절, 4절 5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지금 이 말씀을 하신 때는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이후의 말씀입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사도들에게 또 다른 제자들에게 다른 성도들에게 얼마나 충격적인 희망의 사건이 되었겠습니까? 죽으면 다 끝나는 줄 알았는데 십자가에서 너무나 무력하게 처참하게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모든 게 끝났다 생각했는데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셔서 이들에게 새로운 삶에 대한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을 주셨습니다. 거기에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받아야 된다. 예수님 지금 이제는 부활하셨지만 그들의 육신의 눈으로는 이제 볼 수 없는 하나님 나라로 가시기 때문에 승천하시기 때문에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요한복음에도 보면 예고하셨어요. 내가 아버지께로 가면 성령을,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줄 것이다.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보내시는 거룩한 영, 아버지의 영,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덧입어서 살아갈 때에 개인의 인생도 힘이 있고 능력이 있을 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가 힘 있고 생명력 있게 그렇게 확장되어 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다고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게 아닙니다. 교회가 재정이 든든하다고 해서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게 아닙니다. 외형적으로 대단한 것처럼 보여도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는 교회라면 그는 교회로서의 기능을 상실한 거겠죠. 작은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작은 교회라고 해서 좋은 공동체라고 할 수 없어요. 작은 교회든 큰 교회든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운행하시는 그런 교회가 좋은 교회요, 그런 성도가 좋은 성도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 여러분들이 성령님을 사모하고 성령님을 힘입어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고 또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도들은 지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좀 초점이 달라요. 이들의 관심은 좀 다른 데 있습니다. 자, 본문 5절, 6절 말씀 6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아멘. 아직까지도 이들은 부활의 주님을 보면서도 또 주님께서 성령을 기다리고 성령을 사모하라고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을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이제 주님께서 부활하셨으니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그 권세와 능력으로 우리 나라를 회복하시겠습니까? 이때까지 로마 제국에 짓눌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전히 이 세상의 왕국, 이 세상의 나라, 이 현실에서의 삶이 든든해지고 강해지고 풍성해지는 거기에 머무르고 있단 말이죠. 그때 주님께서 다시 주시는 말씀이 7절과 8절이에요. 우리 7절과 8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이 권능이라고 하는 단어는 듀나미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여기에서 다이나마이트라는 그러한 단어가 파생되어 나왔습니다. 듀나미스, 권능, 능력. 대단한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임하게 될 터인데, 그러면 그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라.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복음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님을 사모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야 될 이유는 내 이름이 드러나거나 나 자신의 어떤 능력을 과시하기 위함이 아니에요. 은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죠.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권능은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인데, 주시는 이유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증인, 부활의 증인이 되라고 하는 그 목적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은사를 구하고 성령의 능력을 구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구할 때 그 목적이 분명해야 돼요. 주님께서 저에게 주시면 제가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순서가 나오잖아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은 내가 있는 그곳으로부터 가까운 곳에서 점점점 확장되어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그러한 원칙입니다. 원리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하나님의 그 특별한 은혜 가운데 선교의 열정과 비전을 정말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귀한 겁니다. 복된 거예요. 그런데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다지 관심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복음은 늘 가까운 곳으로부터 흘러가는 거예요. 가까운 곳으로부터. 그래서 전도의 열정, 복음의 열정은 우리 가족들로부터, 또 형제들로부터, 자매들로부터, 친구로부터, 이웃으로부터 흘러서 점점점 유대로, 또 사마리아로, 땅끝까지 이르러 점점 문화의 경계를 넘어가고 또 모든 경계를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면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예수님께서 구름을 타고 하늘로 승천하셨는데 사도들이 또 제자들이 깜짝 놀랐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왔어요. 11절 말씀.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탄생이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되었잖아요. 그리고 그대로 예수님께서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오셨습니다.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고된 대로 수난받으시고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예언된 대로 예수님께서 3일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대로 하늘나라 아버지의 품에 안기셨어요. 그리고 남은 약속이 있어요. 남은 약속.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재림에 대한 약속. 우리가 그래서 재림신앙을 갖는 게 참 중요해요. 언젠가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이 있다. 그 날이 우주적 종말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친히 말씀하셨잖아요. 너희가 이 자연적 현상의 시기는 분별하면서 영적 현상들을 알지 못하느냐. 때가 이를 것인데 그때에 종말의 때에 나타날 현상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가까우심을 볼 수 있어야 한다 하는 거죠. 그럴 때일수록 더욱 영적 각성하고 그리고 모이기를 힘쓰고 기도에 힘쓰고 말씀을 붙들고 이 세상의 가치를 따라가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야 한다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이 이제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흔히 말하는 마가의 다락방에서 열심히 기도하죠. 열심히 기도해요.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이거예요. 점점점 점점점 신앙이 식어지는 것 아닌가.
어제 우리 208구역 심방을 했는데 심방을 마치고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참 예전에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헌신하고 수고하고 신앙생활했던 거에 비하면 오늘날 우리의 열정이 얼마나 식었는가. 그분들의 발꿈치 따라가는 것도 쉽지 않다. 그런 얘기들을 나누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얼마나 얼마나 복음의 열정과 그 뜨거운 신앙으로 그 믿음을 지켜 나왔었는지를 몰라요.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믿음을 회복해야 됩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그래서 이들이 기도할 때 이제 내일 묵상하겠습니다마는 오순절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한 가지 더 기억해야 될 것은 이제 베드로가 15절 이후에 그 사람들 앞에서 말씀을 선포하죠. 가룟 유다가 안타깝게도 그 귀한 직분을 버리고 갔다. 그리고 새로운 그 빈자리를 맛디아가 이제 채우게 된 거죠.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가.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이 있어요. 복음의 사명. 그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것이 가장 복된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가 하나님께 부여받은 사명, 또 교회를 통해서 주신 직분 귀하게 여기고 그 사명 잘 감당해야 됩니다. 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겸손한 태도로 충성스럽게 감당할 때에 그 인생이 복된 인생이 되는 것이죠. 그 사명 감당하지 못하면 다른 사람이 또 대신하는 거예요. 맛디아를 선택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24절부터 26절까지, 24절부터 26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사명 귀한 줄 여기고 충성스럽게 감당할 때 하나님께 칭찬받고 또 그러한 사명 감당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신앙도 살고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고 교회 공동체가 든든해질 줄로 믿습니다. 이 사도들이 정말 성령을 사모하고 주의 명령에 따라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에 힘썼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교회도 그러한 회복의 역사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오늘도 가까운 곳으로부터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묵상하는 사도행전을 통하여서 우리의 식었던 심령 속에 성령의 불이 임하게 하시고 복음의 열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의 믿음이 다시금 뜨겁게 회복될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가운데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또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셨고 3일 만에 부활하셨고 승천하신 것까지는 이미 다 완성된 예언입니다. 다시 오시겠다고 하신 그 주님을 또 기다리며 고대하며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복음의 사명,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어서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 많은 어르신들과 또 우리 환우들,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되는 대심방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군 복무 중 우리 청년들, 오늘까지 진행되는 우리 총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얼마 남지 않은 수능을 위해서 준비하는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그리고 지금도 곳곳에 나아가 복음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또 말씀 듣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루하루를 사는 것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늘 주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죽음을 극복하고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 성령님을 사모하며 성령의 능력을 덧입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부하신 대로 복음의 증인으로, 예수님의 증인으로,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열심만으로 또 내 힘만으로 되지 않사오니 성령님께서 친히 역사하셔서 성령 충만케 하시고 성령님의 이끌으심을 따라서 사도들과 같이 곳곳을 다니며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